구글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 일. 구글의 시작은 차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은 캘리포니아의 한 작은 차고에서 구글을 설립했습니다. 이 작은 공간에서 시작된 회사가 오늘날 세계 최대의 검색 엔진 회사로 성장했다는 점은 정말 놀라운 사실이죠. 이. 구글 이름의 유래는 수학 용어에서 나왔습니다. 구글은 사실 숫자 구고를 변형한 이름인데 이는 일 뒤에 영이 백 개나 붙은 숫자를 의미합니다. 이는 방대한 정보를 정리하고자 하는 구글의 목표를 잘 드러냅니다. 삼. 처음 구글의 서버는 레고 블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창업 초기 두 공동 창업자는 저예산으로 서버를 제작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레고 블록을 활용해 독특한 서버를 만들었고 이는 지금도 구글의 초기 역사에서 흥미로운 부분으로 남아있습니다. 사. 구글의 첫 번째 구글 두들은 네바다 사막의 버닝맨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지금의 다양하고 창의적인 구글 두들 트렌드의 시작이 되었고 이제는 특별한 날마다 기대하게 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 구글은 직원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회사 내 무료 식사, 체육관, 마사지 서비스는 물론이고 심지어 반려견을 데리고 출근할 수도 있습니다. 구글에서 일하는 것은 단지 일이 아니라 라이프 스타일의 일부처럼 느껴지죠. 육. 구글의 초반 투자금은 우연히 얻어진 것입니다. 창업자들이 개발 중인 구글을 설명하던 중 앤디 벡톨샤임이라는 투자자로부터 약 십만 달러의 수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건 정식 회사 등록도 하기 전이었죠. 칠. 유튜브 역시 구글의 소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잊곤 하지만 유튜브는 이천육 년에 구글이 약 십육억 오천만 달러에 인수한 이후 지금과 같은 글로벌 영상 플랫폼으로 성장했습니다. 팔. 구글 맵스에는 실제 사람들이 걸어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특히 거리뷰를 위해 구글은 카메라를 메고 걷는 tracker들을 활용해 세부적인 기록을 남기곤 합니다. 덕분에 집에서 여행을 떠나는 기분을 만끽할 수 있죠. 구. 구글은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풍선에 인터넷을 띄워주는 룸 프로젝트나 자율주행, 자동차 개발 등은 단순히 검색 엔진을 넘어선 구글의 도전 정신을 보여줍니다. 십. 구글은 동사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육 년 옥스퍼드 영어 사전에 구글하다라는 뜻으로 등재되며 특정 회사명이 일반 명사처럼 사용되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구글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여줍니다.